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우, 네.
<laughs>
여기만 오면 좋은 기분이 좋네.
네, 왜 그러냐면 왜 기분이 좋을까요?
<laughs> 네.
광교 신도시에 중흥 S클래스 대장 아파트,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게 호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, 그죠?
네. 네, 가장 대장. <laughs> 네. 예쁜 호수뷰.
네, 원천 호수에 가장 메리트 있는 이 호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가장 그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, 여기는 중흥 S클래스 105동이죠.
<laughs> 네. 네. 105동입니다. 네.
105동의 5호 라인에 저희가 중층에 써 있는 거죠.
네, C타입.
C타입.
네.
예, 여러분들이 C타입에 보면 궁금해들 많이 하세요. 왜 그러냐면 창이 3개인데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궁금하고, 아, 창이 3개니까 불편하지 않을까요 하는 사람도 있어요.
네.
그죠?
TV를 어디 놓죠? 이 질문을 제일 먼저 하세요.
그리고 또 하나가 난방이 또 문제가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죠.
<laughs> 네. 네. 그렇죠.
근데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왜 안 하셔도 되냐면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잖아.
아침 해 뜰 때부터 낮 시간, 저녁에 해 질 때까지 일몰까지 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아침 해부터 해가지고 저녁 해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햇살이 따뜻하게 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, 거기다가 여기는 창이 통창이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
크게 아래 큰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를 많이 머금는 거실이다 보니까 제일 먼저 저희가 확인시켜 드려야 되는 게, 거실에 저희가 서 있다 보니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거실에서 보이는 프리미엄을 보여줘야 되잖아요.
네. 아우, 너무 이 시선을 여기다 둬도 예쁘고 여기다 둬도 예뻐요. <laughs>
자, 저쪽에 오면 거기도 또 호수뷰가 엄청 잘 보이잖아요. 그죠?
아우, 예쁘다.
그래서 지금 봄이니까, 지금은 봄이잖아요.
<laughs>
봄이니까 봄이 꽃이 만발하고, 아, 너무 예쁘다. 근데 얼마 전까지만 날씨가 좀 굳었긴 했는데, 그래도 지금 오늘은 날씨가 너무 화창해서, 어저께도 날씨가 별로였죠.
그렇죠. <laughs>
그죠?
막 눈 오고 그랬죠. <laughs>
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날씨가 좋으니까 원천 호수가 너무 예쁘게 보이고, 그리고
호수에 벌써 산책하시는 분들, 뛰시는 분들, 이 날씨를 즐기고 계시잖아요.
예,
근데 저희는 저기 안 가도 집 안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
그죠. <laughs> 그래서 눈으로 즐길 수 있고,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가 호수와 가깝게 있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나는 산책을 밑으로 가거든요.
<laughs> 네. 네.
원천 호수를 한 바퀴 돌거든요. 그러면 딱 얼마 걸리냐면 제 걸음으로는 한 40분 정도 걸려요. 그러면 이게 한 운동이 돼요. 그래서 너무 좋고,
그렇죠. 딱 운동하고 딱 식사하실 시간 딱 맞네요.
맞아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상쾌합니다. 그래서 지금 부장님이 열어준 창문, 그리고 이쪽에 있는 남향 창문, 그리고 이쪽에 있는 서향 창문까지 이제 있잖아요.
네. 네.
여기는 어디가 보이냐면 사실은 사색 공원이 보여요.
아, 또 예.
그죠? 사색 공원이 보이는데 여기다 창이 웬만하게 큰 창이기 때문에 공원이 예쁘게 잘 보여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색 공원에 초록초록한 거 지금 봄을 한껏 뿜은 거 있잖아요. 이게 다 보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가 다가 view가 보이지는 않잖아요.
네.
한쪽 면에서는 이제 아파트 단지와 또 거리가 이제 있긴 있지만 그래도 조금 보이긴 하네, 그죠?
음. 네. 그렇죠. 그리고 여기가 105동이라서 학교가 바로 앞이에요.
아, 그렇네.
여기 보이시는 곳이 학교의 1분 컷입니다, 학교.
아, 그렇네.
<laughs> 네.
아, 자녀가 있는 사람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1분 컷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.
그렇죠. 아이들 학교 가는 길 걱정 안 해도 되고, 차량 걱정 안 해도 되고.
그런데, 아, 같은 마음이네.
<laughs> 중요합니다.
<laughs> 아, 중요하네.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가 44평이다 보니까 거실의 크기나 넓이를 봐야 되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
예, 꽤 크고 넓습니다.
네.
우리가 촬영하는 실장님하고 우리 두 부장님하고 저하고 서 있는데도 거리가 꽤 크고, 예.
그렇죠. 네. 그렇죠. 저 멀리 계시죠.
아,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한 우리 TV 어디 놓을까?
<laughs> 네.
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그렇죠. C타입을 제일 먼저 물어보시는 게 TV 어디다 둬요? 이거거든요.
아, 걱정할 필요 없어.
<laughs> 네.
왜 걱정할 필요 없냐. 요즘에는 예, 고객분들이 아니면 저기 내가 이 집에 들어오면 그 인테리어 있잖아.
음. 네.
감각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생각과 상상 초월로 잘 놓으셔요.
음. 맞아요.
TV를. 저기 놔도 되고 여기도 놔도 되고 저기 놔도 되고요.
그렇죠. 선이 TV 연결할 수 있는 선 양쪽에 있어서 양쪽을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.
그렇죠. view를 알아서 view가 보이는 만큼 자기 원하는 만큼 저기 놔도 되고 여기 놔도 되고.
<laughs> 네. 네.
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제 44평에 맞게 이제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돼 있으니까 거실에 두 개.
네. 네. 거실에 두 개가 있어요. <laughs> 네.
그리고 공간을 부엌까지 다 생활을 쓸 수 있는, 그죠? 그런 부분이 돼 있으니까 좋고.
네.
그 다음에 저희가 부엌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? 슝슝슝. 부엌은 여기가 C타입에 그게 맞게 뭐가 있냐면 이게 부엌에 싱크대가 조금 동선이 짧게 돼 있어요.
네.
그죠? 디귿자로 좀 짧게 돼 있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더 편리할 수도 있고,
대신에 식탁 자리가 굉장히 넓어요.
네, 그러니까 다른 데에 비해서 식탁 자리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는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그것도 좋은 것 같고, 그죠?
네. 네. 그렇죠. 이게 뭐 4인용이 아니고 8인용까지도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오거든요.
예, 예.
네.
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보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부엌에는 옵션이 있어요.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가스레인지는 있고, 그 다음에 쌀냉장고 있고, 그리고 이쪽에 붙어 있는 전기 오븐 렌지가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전자파 차단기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돼 있고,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잖아요.
가스 쌀냉 자닥. 네.
그런데 냉장고 자리인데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뭐예요? 김치냉.
김치냉장고.
그렇죠. 그러면 이렇게 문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김치 냉장고를 우리가 어디를 놓을까 고민하시잖아요.
네.
자,
이야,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예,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
팬트리 공간하고 지금 돼 있는 이게 팬트리 공간이에요. 들어오자마자 팬트리 공간인데 이쪽으로 열면 뭐가 나오냐면 세탁기하고 건조기 넣을 수 있고 김치 냉장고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그게 널찍하게 잘 돼 있어서 충분한 것 같고.
네.
야, 그리고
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김치냉장고를 넣으실 때 문을 하나 더 열어야 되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여기 팬트리 공간에다 김치냉장고를 넣고 여기다 장을 짜시는 분들도 있어요.
아, 그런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.
네. 네.
그리고 부장님 보셨어요?
이게 2019년도 입주했는데 이게 수성 페인트예요.
그렇죠.
그대로.
탄성 코팅은 안 돼 있는 상태예요.
안 돼 있는데도 곰팡이 결로 전혀 없습니다.
네.
그래서 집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마음에 너무 듭니다.
네.
자, 나오시면 이렇게 view가 쫙 여기서도 이렇게.
나오죠? 아, 요리할 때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.
<laughs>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서 또 가장 가까운 방이 안방이잖아요.
<laughs> 음. 네.
자, 들어가 보실까요?
아,
안방은 방이 큰 부분인데 그러니까 넓게 잘 돼 있으니까 자, 안방을 잘 보여주시고, 그리고 안방의 앞에 제가 보면 이제 베란다가 있습니다.
안방도 너무 넓다. <laughs>
베란다 있고 베란다로 통해 가지고 창이 있다 보니까 호수view가 잘 보이고, 그죠? 여기는 대피 공간으로 돼 있는데 저희가 여기를 열어서 확인시켜 주는 이유가 집 이게 수성 페인트로 돼 있는데 집 자체가 결로 곰팡이가 하나도 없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으니까 호수를 바라보고 싶은 사람들은 야, 이런 집에 살아도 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또 하나가 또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여기 창이 이중창으로 돼 있으니까 방음이든 난방이든 이런 게 너무 잘 되고, 이게 있다고 해가지고 집이 추운 게 아니에요.
이중창. 네. 네.
그죠?
그렇죠.
그게 아니고 다만 이게 있음으로써 좀 더 효율적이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
<laughs> 사실 안방이잖아요.
예.
안방에서는 소음이 조금이라도 들리면 숙면을 취하기가 힘들어요.
그러니까.
이중창이 있으면 바깥 소음이 탁 차단되거든요.
아, 맞아. 우리 부장님이 진짜 센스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위에 또 시스템 에어컨이랑 이렇게 된, 이게 기본이죠.
네, 기본이에요.
지금 현재 2019년도 입주할 때 5월 말부터 입주 시작을 했잖아요.
네.
그 상태 기본이기 때문에 벽지도 변하지 않고 에어컨도 그대로 전체가 그대로인 것 같아요.
그대로예요. 벽지도 그대로. 네.
근데도 깨끗하게 관리가 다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<laughs>
그죠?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우리가 안방에 욕실, 안방 욕실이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기본 옵션으로 비데가 설치가 돼 있고 샤워 부스랑 그리고 세면대가 설치해 있는데 우리가 44평에 걸맞게 크기도 꽤 크게 잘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는 드레스룸이잖아요. 그 크기에 맞게 가지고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옷, 긴 장, 짧은 장, 짧은 장, 짧은 장, 긴 옷.
음. 네.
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옷걸이, 옷을 걸 수 있는 부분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섬세하게 이런 게 중흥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
예, 그런 게 있고, 이거는 화장대. 이제 화장대가 기본적으로 이제 돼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가는 게 뭐죠? 작은 방들이죠.
작은 방들. 네.
작은 방들 세 개는 같이 모여져 있죠. 그죠?
맞아요. 한 곳에 쫙 모여 있습니다. <laughs>
자, 복도를 이제 가기 전에, 작은 방 가기 전에 저희가 또 확인시켜 드려야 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팬트리 공간.
팬트리. 네.
아까 팬트리 공간은 부엌 옆에 하나 더 있었는데 복도 공간에 팬트리 공간이 있으니까 이것도 꽤 유용하게 쓰임새 있어가지고 편리할 것 같고, 그죠?
네. 그래서 저희 큰 집 넣어야 되거든요.
그렇죠.
<laughs>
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. 팬트리 공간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수납장들이 꽤 잘 돼 있다는 거. 그러니까는 수납장이 잘 돼 있으니까 짐들이 밖에 나올 리가 없고, 그러다 보니까 공간 효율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음.
그죠? 그리고 이쪽에도 있어요. 수납장이. 자, 이렇게 수납장이 그러니까 되게 이쪽 한 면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한 면은 팬트리 공간이 되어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요.
팬트리 공간. 네.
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자, 여기 방, 이 방 들어가 보세요. 이 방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저거 공원이 그래도 눈에 보이네, 그죠?
그렇죠. 공원이 탁 한눈에 보여서.
사색 공원이 보이니까 되게 좋은데 이게 창이 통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방감이 있고 그런 부분도 좋고 시스템, 예,
네. 그렇죠. 여기 방들은 또 남서향으로 돼 있어서 오후에 또 해가 잘 들어와요.
예.
방도 그래서 오후에 해가 잘 들어오고 따뜻해요.
그래서 맞아. 그게 또 있고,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고, 그리고 여기가 두 개 그 두 칸으로 돼 있는 붙박이장이 이제 설치가 돼 있어, 옷장이 설치가 돼 있으니까 되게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런 것도 이것도 보면 열려요. 이렇게.
네. 다 수납 공간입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그 다음에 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짠. 여기는 조금 더 보이네, 그죠? 녹지가.
근데 방의 끝방으로 갈수록 view가 더 좋아지는데요?
예, 예, 더 좋아지는데 여기는 가운데 방이에요, 그죠?
네.
가운데 방인데 가족실로 되어 있다는 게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만 되어 있는데 뭐가 없냐면 붙박이장이 없네요, 그죠?
붙박이장.
붙박이장이 없는데 붙박이장이 필요하시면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, 그죠?
맞아요.
그 다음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자, 이쪽 방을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야, view가 또 더 잘 나오네요.
점점 좀 좋아지는데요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큰 창으로 되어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이쪽에 뒤쪽에 보면 이제 이게 두 칸으로 된 붙박이장, 옷장으로 지금 돼 있으니까 유용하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이 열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편리한 것 같고, 여기는 신발장으로 돼 있는데 이 공간이 팬트리 공간 아닌가요?
네. 네. 네.
이쪽에는 이제 들어오자마자 팬트리 공간이 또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팬트리 공간.
그죠? 편리한 것 같아요. 네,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골프
골프백, 캠핑용품, 이런 큰 짐들.
그런 거는 이쪽에 팬트리 공간에다 넣고, 신발은 이쪽으로 신발장을 넣고, 그리고 이쪽에도 신발장을 넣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그죠? 그리고 또 하나가, 야, 그러면 지금 여기가 팬트리 공간이 몇 개요?
팬트리가 3개 있습니다. 네.
3개네요. 와. 자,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가 있죠. 공용 화장실. 짜잔. 자, 공용 화장실은 욕조까지 같이 욕조가 있는 공용 화장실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찍고, 자, 공용 화장실.
네. <laughs> 네.
그 다음에 짜잔. 야, 부장님 집 보니까 어때요?
네. 집이 기본 집인데 유지가 굉장히 잘 돼 있네요.
그죠? 그리고 지금 시간이 12시쯤 됐죠?
딱 12시입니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네.
제가 인간시계입니다. 왜 그러냐면, 왜 12시냐 시간 알려주냐면, 지금 여기는 아까 여기 아침에, 여기 12시에, 여기는 오후 시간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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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해가 넘어가는 시간이에요. 네.
그래서 여기가 삼면이 다 시간별로 해가지고 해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거실이 햇빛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집이 되게 따뜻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그래서 겨울에는 난방의 효과가 되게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이 부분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집을 봤는데 어때요? 좋죠?
너무 좋죠.
호수뷰 나오지, 산뷰 볼 수 있지, 해 하루 종일 들어오지.
예. 환상적이죠, 환상적.
또 학교, 저 학교 정말 마음에 드네.
예.
<laughs> 네. 네.
우리가 광교 신도시가 지리적으로 보면 교통도 발달돼 있죠. 그리고 지하철이 또 신분당선 라인이죠. 거기다가 업무시설, 도청이나 법원 검찰청 있죠.
네.
그리고 또 하나가 제일 메리트가 있는 게 원천호수 있죠.
호수. 네.
그리고 주변에 이제 우리 여기도 백화점도 있습니다. 갤러리 백화점도 있죠.
네.
그리고 아울도 있죠. 그리고 컨벤션센터 있죠.
네. 오, 너무 많아요.
<laughs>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가 가장 가까운 거리에 뭐가 있냐면 삼성전자라는 큰 회사가 있다 보니까 중흥 S클래스를 여기에 많이들 와서 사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그죠?
맞아요.
여러분들은 또 어떠실지 모르겠어요. 그죠? 궁금한 게 또 많으실 것 같아요. 그죠?
그렇죠. 궁금하면은 이 집이 보고 싶다.
응.
아니면 이 집 말고도 다른 집이 보고 싶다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뛰어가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네, 항상 준비되어 있는 금호부동산 중개법인이니까 전화 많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